혼주한복색깔. 한복은 한국의 전통 의상으로 아름다운 디자인과 다채로운 색상으로 유명합니다. 특히 혼주한복의 색깔은 신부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혼주한복의 색깔은 보통 붉은색, 분홍색, 연두색 등 다채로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각 색깔마다 고유한 의미와 상징이 담겨 있습니다. 붉은색은 기쁨과 행복을 상징하고 연두색은 부부의 사랑과 화목을 의미합니다. 또한 분홍색은 사랑과 순결함을 상징하며 각 색상에 따라 다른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. 혼주한복의 색깔을 선택할 때에는 신부의 피부톤과 성격, 결혼식의 분위기 등을 고려하여 결정해야 합니다. 또한 혼주한복의 색깔은 신부와 혼주의 의상이 잘 어우러지도록 조화롭게 결합되어야 합니다. 따라서 혼주한복의 색깔 선택은 매우 중요한 결정이며 이를 통해 신부와 혼주의 아름다움을 한층 더 빛나게 할 수 있습니다. 한복은 오랫동안 전통적인 의상으로 사랑받아 온 만큼 현대적인 감각과 조화를 이루며 혼주한복의 색깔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신부와 혼주의 아름다움을 한껏 돋보이게 하기 위해 혼주한복의 색깔 선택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. 이를 통해 행복한 결혼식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.